촌스러운 옛날 간식이 영양폭탄 슈퍼푸드로 변신한 이유. 가을 추수가 끝나기 전 덜 여문 벼를 쪄서 말린 뒤 절구에 찧어 먹던 올벼쌀은 배고픈 시절의 별미이자 잊을 수 없는 추억의 간식이었다. 전라도에서는 올게쌀이라 불리며 사랑받던 이 투박한 음식이 단순한 주전부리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알고 보니 이는 인도의 파보일드 쌀처럼 쌀의 영양을 껍질 속으로 가두는 선조들의 놀라운 지혜가 담긴 과학적인 식품이었다. 실제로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 찐쌀은 일반 쌀보다 비타민 비원이 두 배 이상 높고 미네랄도 풍부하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최근에는 보성의 특산물인 녹차나 울금물로 쪄내 항산화 효과까지 더한 기능성 건강식으로 화려하게 부활하고 있었다. 촌스럽다고 여겨졌던 옛 방식이 현대 과학을 만나 가장 트렌디한 웰빙 푸드로 재탄생한 것이었다. 이야기의 교훈은 가장 낡은 것이라고 여겼던 전통 속에 가장 미래지향적인 지혜가 숨어 있다는 교훈을 준다.